네, 안녕하세요. 유자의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유자 농장에서 아직 수확이 안 됐답니다. 보통 11월 5일 지나야지 이제 수확을 시작하는데 아직 시작이 안 돼서요. 오늘 준비한 건 이렇게 덜 익은 청유자를 2kg를 택배로 주문해서 아까 배달이 왔습니다. 그래서 물에 한번 씻었고요. 그래서 지금 겉껍질을 까고 있죠. 칼집을 넣고 해서 칼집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3번 그려서 총 6쪼가리로 나누고 있죠. 유자 껍데기를. 유자 한 개에서 6쪼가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할 건 3가지 음식. 그래서 이제 안에 유자 내부의 과육에서 씨를 제거하고 유자청을 만들 거고요. 지금 껍질을 분리하고 있는데 그 껍질로는 설탕 시럽에 졸여서 정과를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정과를 만들고 난 그 설탕 시럽에다가 밤을 까서 넣고 한 번 더 졸여줄 거예요. 약한 불에서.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 유자청, 유자 껍데기 정과, 그 다음에 설탕 시럽에 졸인 밤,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올 겁니다. 음식이. 지금 하는 껍질 다 까고 있는데 거의 다 깠죠. 그래서 이거를 물에 한번 삶을 거예요. 10분 동안 삶은 다음에 헹궈주고 다시 한번 물에 다시 한번 삶아주고 10분 동안 다시 한번 헹궈주고 총 2회에 걸쳐서 할 거예요. 그래서 그 껍데기가 삶아지고 있는 동안 지금 유자 과육을 손질하겠습니다. 과육을 반으로 갈라서 씨를 발라내고 있죠. 씨가 상당히 많죠. 이게 오래 걸리는 작업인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일부러 지금 동영상을 빨리 돌리는 모드로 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유자라는 과일에 대해서 북미 지역에서는 이제 잘 모르죠. 유자를 접할 기회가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유자 그 냄새도 그렇고 그 유자 독특한 향기가 북미에서는 그 잘 모르는 거라서 이걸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따로 준비해서 캐나다로 가져가서 이제 제과나 제빵용에 사용하려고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북미 지역에서는 유자라고 안 그러고 Yuzu 그러는데 이제 그게 일본식 이름이죠. 일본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런 국제적으로 무슨 자기들 음식에 대해서 선전도 많이 하고 한식보다는 아무래도 잘 알려졌을 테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유자라고는 안 그러고 이제 북미 지역에서는 yuzu 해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씨를 다 발라냈는데 지금 한 2컵이 나왔어요. 씨가 꽤 많죠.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씨를 발라낸 과육을 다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발라낸 과육이 애초에 유자의 총량이 2kg였는데 겉껍데기 벗겨내고 씨를 발라내고 하니까 900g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유자 껍데기가 지금 설탕물에서 졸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 삶아서 두 번 헹궜죠. 삶고 헹구고 삶고 헹구고 삶을 때마다 10분 동안 삶아서 그렇게 했죠. 근데 원래 청유자 껍데기인데 지금 삶다 보니까 노랗게 색깔이 변했어요. 이제 다 익은 유자처럼 샛노랗진 않은데 좀 노랗게 좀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2시간 동안, 2시간 이상 졸여진 상태죠. 그래서 보면 약간 투명해졌어요. 그래서 그 투명해진 거를 바로 물을 쪽 빼고 설탕에 굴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한 며칠 동안 말려서 꾸덕꾸덕하게 될 거고요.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이제 그러고서 한 며칠 말린 다음에 맛을 보면 거의 젤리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가져가서 과자나 빵 만들 때 그렇게 넣을 거고요. 유자의 맛을 내기 위해서. 자, 이거는 유자청인데요. 그 900g이었어요. 그 유자 과육이 씨를 빼고 나니까. 그래서 거기다가 설탕을 1kg 400g 넣었어요. 한 거고, 이거는 이제 그 시럽에다가 밤을 넣고 졸인 건데요. 이게 보기에는 먹음직스러운데 사실 맛을 보니까 뭐 별로입니다. 사실은 그렇게 뭐 와, 뭐 놀랄 정도로 뭐 맛있어, 되게 맛있다 뭐 그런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뭐 이런 맛입니다.